Yo, 여긴 2024 변화의 벨을 울려. 사양산업이 뭔지 말해줄게. 거친 물결을 헤쳐 경제의 변화를 따라잡아봐. 늦기 전에 머리 써. 이전의 기술은 잊어봐. 뉴에이지에 발맞춰. 테크 트렌드는 움직여. 옛 방식들은 서서히 쇠퇴해. 직업의 판이 바뀌고 있어. 새 룰을 잘 새겨봐. 블록버스터에서 스트리밍으로, 책상에서 클라우드로 떠나. 사양산업 알고 싶나? 변화를 읽고 또 읽어봐. 코너에서 갤러리까지 온라인이 새로운 무대. 소매점에서 이커머스로 디지털이 가져다준 성배. 제조업에서 3D 프린팅, 혁신의 바람이 불다. 시대가 바뀌고 수요가 달라져. 오래된 건 물러나리. 자동차 속도 내는 대신 이제는 자율주행으로 클릭. 에너지는 그린으로, 청정하고 지속가능하게 믹스. 무거운 건 디지털화로, 가벼운 미래로 직행. 사양산업의 노래를 불러 역사의 한쪽으로 옮겨놓은 듯. 2024년 눈을 뜨고 현실을 직시해. 선구적인 마음가짐으로 기회를 잡아. 세상은 빠르게 변해가. 내가 고수할 경로를 골라. 자신감으로 이 변곡점을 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보라. 그리 내다봐. 미래를 담대하게 라인을 그어 전통과 혁신 사이에. 회의적인 시선은 제쳐두고 머리를 굴려 새 아이디어 퍼뜨려. VR에서부터 AR까지 가상이 현실을 잇지. 구식 그 자체가 되어가는 TV와 라디오 DGG. 실버산업 뜨는 반면 인쇄 잡지는 저물고 가네. 유연하게 변화를 수용하며 생각의 테두리를 확장해. 신흥시장의 부상과 함께 옛 산업은 지도에서 사라져. 2024년의 흐름을 읽으며 미래를 위한 씨앗을 뿌려. 전통의 가게 넘보는 이커머스의 바람. 사라지는 직업의 새로운 기회들이 당신을 부름. 매장의 책들은 전자책으로 스며드는 중. 정보의 바다에서 현명한 항해자 되기. 종이는 사라지고 터치스크린이 지배하는 현장. 가상화폐가 금융을 새롭게 만들 때 주목해. 사양산업은 그저 시작에 불과. 디지털 혁신은 멈추지 않으니 기억해. 마지막으로 너의 생각을 전환하고 기민하게 움직여야 해. 2024년 사양산업은 뒤로하고 새로운 물결을 타. 미래는 이미 문을 두드리는데 너도 준비되어 있니?